네, 최근 이 복산 1구역 재개발이나 또 보수동 책방골목 개발 등 도시개발 문제로 부산의 역사 문화유산이 훼손되거나 또 사라질 위기에 놓여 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개발과 문화유산 보존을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지 그 논의가 지금 필요한 상황인데 역사 문화유산을 바탕으로 부산 도시 건축을 들여다보는 부산 건축 비엔날레가 오늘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부산 건축 비엔날레 총감독인 김기수 석당박물관장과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관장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뭐 앞서 말씀드렸듯이 부산에는 여러 가지 역사 문화유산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 또 그 같은 지역에 도시재생이 필요한 그런 지역도 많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갈등을 또 야기하기도 하는데 교수님께서는, 관장님께서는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예.
예, 부산의 소중한 역사문화자산이 사라진다는 데 대해서는 대단히 안타깝고요. 또 한편으로 보면은 아, 여전히 급하구나라는 생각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네.
예, 왜냐하면 이 도시에 있는 역사문화자산이라는 것을 단순히 어떻게 보면 보존이냐 아니면 혹은 개발을 위한 철거냐는 이런 이분법적인 어떤 접근이 아니라 이 두 개를 그 가치를 보존하면서 미래를 위해서 활용을 할 수 있다면은 어떤 그러한 공존적인 방법을 좀 고민해야 되지 않느냐. 다시 말씀드리면은 조금의 시간과 경비를 동반하더라도 이 두 개가 공존할 수 있다 그러면은 그 방법을 찾아가야 할 타이밍이 아닐까.
네.
이런 사례들은 타 도시에서는 현재 많이 이렇게 시행되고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네. 부산은 딱 이분법적으로 보존이냐 개발이냐 지금 또 속도가 너무 급하다 이런 식으로만 진행이 되어 왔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이 복산 고분 주변 재개발 문제 등을 이제 많이 연속 보도로 전해드렸는데 참 이 문화유산을 보존하면서 지역을 개발하는 그 문제 정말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인천 지역에서 내셔널 트러스트라는 단체에서 문화유산 이것만은 지키자라는 심사가 있었는데요.
예. 네. 네네.
뭐 저희 부산뿐만 아니라 대도시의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상황과 마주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하지만 이 갈등의 시초는 어떻게 보면은 역사문화자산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어떻게 보면 잘 모르거나 혹은 이러한 유산들이 우리가 개발 사업에 있어서 걸림돌이라고 하는 이 인식에서 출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금할 수 없고요.
예.
그렇다 보면은 이 역사문화 자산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미래의 어떤 가능성들을 우리가 충분히 좀 이해하고 때로는 경제성이 조금 떨어지더라도 이 두 개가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조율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해 당사자가 직접 이 문제를 풀기에는 저는 어렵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3의 단체 혹은 이런 언론에서 이 문제에 대한 공론화 과정을 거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지금 부산 건축 비엔날레가 개막을 했습니다. 이 주제가 오래된 미래, 이게 앞뒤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이 미래를 수식하는 형용사로 오래된, 어떤 지금 부산의 상황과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런 주제로 정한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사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이 주제를 정했고요.
예. 예. 예.
사실 이 주제는 일찍이 어떻게 보면은 인도에서 오랫동안 생활하셨던 이 사회학자께서 이렇게 내세웠던 이 단어이고요.
네네.
이 단어의 기본적인 목적은 아마 이 오래된 어떤 자산 속에서 우리 미래의 어떤 자산적인 가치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는 이러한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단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번에 이러한 오래된 미래라는 이 주제를 전면에 내세운 것은 부산의 역사 자원이 가지고 있는 가치를 시민과 함께 좀 공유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들이 미래의 어떤 자산 가치로 재인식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정말 어떻게 보면 필요한 것이 아닐까, 그런 전시를 마련하고 싶었고요.
네.
먼저 문화재 보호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 1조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문화재를 보존해서 민족 문화를 개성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요.
네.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문화적 향상 아니면 인류 문화의 발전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한다. 즉 보존은 어떤 형상을 보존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요. 그 문화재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후대에 어떻게 전달하고 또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초점을 맞추는 것이 문화재 보호법이다.
예. 네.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어떤 그런 물리적인 어떤 보존에 너무 치우치지 말고 그 가치를 우리가 공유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 가치가 우리 도시의 미래 자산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래와 과거, 오래된 것이 단절된 게 아니라 연결이 돼야 되는 거고, 예, 그런 과정을 통해서 지금 우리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을 이제 좀 해답을 이 건축 비엔날레를 보면 좀 힌트를 좀, 예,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다 같이, 그렇죠. 네네. 이게 이제 그 출발점이 저는 시민과 함께 그 가치를 공유하는 데서부터 출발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럼 이번 시민들이 이번 비엔날레에서 어떤 뭐 좀 재밌는 전시회라든지 의미 있는 전시를 좀 뭐 맞이할 수 있습니까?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번에 주제를 이렇게 4개의 주제에 11개의 전시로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역사를 주제한 이 주제로 한 일반적인 전시가 평면적인 전시가 굉장히 많았죠. 흔히 이제 패널에다가 글씨를 이렇게 축 적어 놓고 하는 전시가 많았는데요.
네. 네네.
이번에 이제 Welcome to 소막골, Welcome to 이게 동막골이 아니고요. 소막골이라고 하는 전시가 있는데 이 전시는 우암동 소막마을을 이 대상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은 사진, 지도, 이미지 이런 아트적인 어떤 이러한 요소를 결합해서 미래 기술인 IT 기술과 함께 이러한 전시를 갖다가 지금 펼치고 있고요.
네. 네.
또 한편으로 1023 흰누리 오면이라는 하는 전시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우리 젊은 대학생들이 이 우리 피난 수도기 때 부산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를 웹툰이라는 스토리 전시를 이렇게 펼치고 있어서 아마 이게 초등학생부터 아니면 전문가까지 누구나 이러한 내용을 쉽게 접할 수 있는 전시가 아닐까.
아, 네.
꼭 한번 아마 주말에 아이들 손을 잡고 전시장을 방문하시면은 부산의 어떤 100년의 모습을 정말 재미있게 느끼고 이해할 수 있는 전시가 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참신한 전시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그동안 부산에서는 도시개발 관련해서 또 한 가지 문제점이 해안가를 둘러싸고 있는 초고층 건물들, 이게 또 우후죽순 생겨나면서 도시 어떤 개발이라든지 발전에 좀 철학이 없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을 많이 받아왔거든요. 부산시의 도시 정책, 개발 정책 방향 어떤 식으로 좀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끝으로 얘기해 주시죠.
이거는 이제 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분야하고는 조금은 다르지만 현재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국가건축정책위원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예. 네네. 네네.
국가에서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제도 개선이라든지 아니면은 거기에 관련된 어떤 여러 가지 사안들을 지금 개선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것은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그 시대에 맞는 내지는 그 시대에 필요한 어떤 이런 제도와 어떻게 보면은 이 규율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
실질적으로 우리가 잘못 생각하면은 이 도시 건축에 관련된 어떤 제도와 법칙은 바꿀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시기에 맞춰서 이러한 제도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고 또 바꿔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죠.
예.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사실 이러한 제도들이 우리 부산의 어떤 이러한 자연적인 특성 그리고 역사 문화적인 어떤 환경들을 얼마나 이런 제도 속에서 포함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이 문제에 대한 것들은 저희 부산에 있는 전문가뿐만이 아니고 도시 건축을 이렇게 다루고 있는 부처에서도 우리에게 맞는 제도와 우리에게 맞는 어떤 이러한 시스템들이 작동할 수 있도록 정말 어떻게 보면 연구도 하고 또 제도를 바꿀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준비를 좀 잘 해야 되겠네요. 네. 아, 그렇군요. 그럼 그간 앞에 있었던 그런 것들은 시행착오로 보고 앞으로 이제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예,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